자, 시즌 스타트 갑니다. 와, 씨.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완전 끝. 주차장 요만큼 빼니 못 쓰기 때문에 저 이 주차장으로 가든가 해야 됩니다. 네, 너무 작아요. 250만원짜리 주차장에 주차하고 싶어요. 주차장 넓죠? 네. 250만원 내면 돼요. 네. 돈 없는 사람은 스키를 타고 오지 마라 이거지. 지금 분위기 좀 볼게요. 지금 호크 하나 빼니 안 열었다는데 이렇게 사람 많아요 지금. 지금 벌써 가동하고 있고, 몇 시야 지금? 9시가 넘었나봐. 여기 freestyleski 타시는 분이네. 자, 휘닉스파크 처음 왔어요 지금. 아, 한 명이 아주 속을 썩이고 앉아 있어가지고 지금. 아, 지금 지 혼자 시즈권 찾으러 갔어요. 이게 등록이 안 된다고 자기 혼자 시즈권 찾으러 가가지고 지금 40분째 안 오고 있어요. 사람들 내가 엄청나게 많다고 내가 그랬잖아. 이게 인증이 잘 안 돼요. 아, 여보요, 지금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다음 주에 아무튼 오늘 24년 11월 30일 어제부터 개장을 했고, 저는 어제는 근무를 했기 때문에 토요일 오늘 들어왔고요. 8시 10분에 주차장이 풀입니다. 이유는 얘네들이 VVIP 250만원짜리 주차장을 계속 늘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주차장을 줄이기 시작하더니 이제 여기 유스호스텔 앞에 있는 거는 내년이면은 이제 아예 다 돈 받는 걸로 바뀔 것 같고요. 일찍 오세요. 편하게 이동하려면. 그리고 야, 요즘 여기 리프트권 올랐나? 얼마냐? 한 7만원 하나?
비싼 것 같아. 7, 8만 원?
아, 근데 시즌권은 아직도 팔잖아. 41만원에 얘네들.
몰라요. 얼마에 파는지.
예, 12월 지나면은 또 얘네들 싼 거 또 나옵니다. 예. 아무튼.
48만 원이에요.
아니야, 어제 41만원이라고 썼어.
40 얼마?
41.
아니야.
아니야, 혼자는 41이고 아들 거까지 하면은 얼마.
70몇만 원이던데.
아무튼. 자, 24, 25 시즌 무사히 안 다치고 올해 진짜 안 다쳐야 돼.
우리가 네.
그냥 바로 시즌 아웃이야. 그리고 출장도 많고. 예,
와, 완전 크리스마스 트리.
아니, 그러니까 이따가, 야, 곤돌라 타. 우리 곤돌라 공짜잖아. 시즌 있으면.
네. 근데 곤돌라까지 스키를 안 열어서 저거는 아직 못,
저기 가서 사진 찍을까? 아니, 그러니까 사진 찍으러 올라갈까? 야, 여기, 야, 딱 한 번, 세 번만 타자.
올라갈 수 있으면요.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촬영하면 끝이잖아.
근데 용평은 작년에 보니까 저거 오픈 안 하면 관광 곤도라 따로 끊어야 되던데? 얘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그래?
네, 저기 오픈 안 하면 여거 못 타요, 곤도라. 용평은 그랬어, 작년에. 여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긴 도전해봐요. 할 수 있는지.
저기, 이따가 정상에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곤도라 타고 갈 수도 있어요. 오픈을 안 했습니다. 저기는 분명히 얘기지만 오픈을 안 했지만 관광 곤도라 한번 타볼게요. 정상, 몽블랑 정상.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네요. 잘 계시죠? 애들은 어디 갔어요?
큰아들은 타고 있고 둘째는 이따가 엄마랑 이제 올 거예요.
<laughs> 연습을 엄청나게 시키시는 것 같은데.
해야죠. 이제 지가 꿈을 가고 싶다 했으니까 만들어줘야죠.
예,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유명하신
우리 나이 늙은 노친네.
스노보드가 또 여기,
<laughs> 아, 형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예,
얘 시즌컨 약이 여기래요, 얘는.
네, 저 항상 베이스 여기에요.
예. 그래.
야, 너 이제 몇 살 됐니?
어, 마흔, 아,
야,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이씨.
너 내가 20대 초반에 22 막 이렇게 21에 봤는데 태권도 한다고.
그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벌써 세월이 그렇게 됐.
저 처음 탈 때 누나 갔잖아요.
그러니까 너 보드도 못할 때.
<laughs> 네, 맞아요.
맞아, 어머.
아니, 너무 잘 타니까 유튜버에서 가끔 출연해.
아, <laughs>
아, 진짜? 나 이거 오랜만이야, 되게.
스노보드
야, 너의 초보를 아는 사람이까지 누나.
채널에 가끔가다 나오더라고.
저 이제 명구.
나이스. 오!
야, 제가 더 잘 탄다, 너보다. 이 선수는 뭘 보여줄까요? 예. 기본. 3는 아니고. 아, 이 친구 잘 타는 친구야. 와, 그러는데? 야, 다음 선수, 저기 위에서부터 그냥 내려오는 선수들은 잘 타는 선수들이에요. 나이스! 오! 하이! 하이 쩌네! <laughs> 주영! 자, 진정. 오, 막 돌렸어? 아, 역시 나보다 잘 타. 뉴스클럽. 누구야? 일단 잘 밀었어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열심히 연습하는 그분 같아요. 맞네, 맞네. 아, 스키 보니까 알 수 있어, 스키. 그냥 지나가. 그렇지. 잘 타면서 씨 맨날 겁나다고. 나이스. 깔끔하네. 선수들, 깔끔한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그렇지. 오, 나이스. 주영.
잘 갈나요?
엄청나게 잘 갔어. 아, 엄청나게 잘 갔어.
뭐라고?
엄청나게 잘 갔다고.
나 형 영상 다 올렸다.
벌써?
어, 내가 영상 다 올렸어, 벌써. 단톡방에 형 거랑 영구 형 거랑.
<laughs> 화장실!
아, 진짜 우유 까는 게 너무 짜증나는데 카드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입니다. 네, 오늘은 미라 갈게요. 미라 오삼불고기. 저 시래기도 맛있겠는데 시래기 여기 있는데 몇 년 동안 떠돌이 가다가 이제 일로 정착하려고요.
떠돌이가 됐어. 진짜 몇 년 떠돌이 했지.
볶음밥. 항상 뒤 끝은 볶음밥으로 끝나는 거야.
자극적인.